해마 반갑습니다. 햄군입니다. 햄군 Youtube 채널을 생성한 지는 이 년하고도 반이라는 시간이 지났지만 본격적으로 활동하기 시작한 지 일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 어느덧 구독자 일만 명 이상이 시청하는 유튜브 채널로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햄군 유튜브 채널 최초로 구독자 일만 명 달성을 기념하며 유튜브 커뮤니티에 시청자분들께 질문을 받아 만들어보는 Q and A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햄군 유튜브 채널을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구독자 일만 명 달성 기념 특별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생에서의 햄군님 말고 현생에서의 햄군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현실의 전 이천이십이 년 봄에 사 년제 대학교를 졸업하고 같이 졸업한 동기들이 취업 준비를 하며 포트폴리오를 준비하고 있을 때 아예 노선을 변경해 유튜브 채널을 시작한 상당히 맛이 간 놈이었습니다. 대학교를 다니며 취미로 시작했던 유튜브 활동이 너무나도 재밌었기에 졸업 후 가족들에게 약 일, 이 년 정도 진지하게 도전해보고 싶은 것이 있다고 말했고 약 일 년이 지난 현 시점 여기까지 온 것을 보니 일단 조금은 더 해봐도 괜찮겠죠. 햄군님은 주보캐를 어느 시점에 시작하셨나요? Q and A 영상을 만들면 저는 분명 현실의 햄군님에 대한 질문이 나올 줄 알았는데 메이플스토리 세계 속 햄군님에 대한 질문이 나오는 것을 보니 뭔가 느낌이 새롭네요. 하지만 아주 조금이라도 현실의 햄군님과 연관지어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면 언제까지고 제가 하루 종일 게임을 붙잡고 살 수는 없는 노릇이기 때문에 순수하게 게임에 투자하는 시간을 조금씩 줄여야 한다고 생각이 든 순간부터 게임을 효율적으로 하기로 마음먹고 주보캐를 대량으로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메이플이 일상이 되어버린 우리들에게 계획에 필요한 두 시간은 짧은 시간일 수 있지만 현실에서의 두 시간은 다양한 것을 도전하며 성장하기에 상당히 긴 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어느 순간 성장이 더뎌지고 투자 대비 효율이 나오지 않는 구간부터는 다양한 주보캐를 만들며 게임을 효율적으로 즐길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리부트 서버 말고 일반 서버 계획이 있으신가요? 일반 서버 육성 계획은 내년부터 다루려고 했던 앞으로의 계획 중 하나입니다. 리부트 서버에서 아직 현재 진행형인 미하일 육성기, 리부티 육성기를 어느 정도 마무리하고 본 계정에서 도전 중인 슈프림 유니온까지의 육성기까지 마무리하게 되면 이천이십사 년 여름 하이퍼버닝을 기준으로 일반 서버 육성에도 도전해볼 생각입니다. 일반 서버에서 도전하게 된다면 과거 무자본 육성의 신이었던 그분의 의지를 이어받아 햄구리떼라는 타이틀을 내걸고 무자본 일반 서버 육성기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유니온을 키울 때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하나요? 메이플스토리라는 게임이 정말 아쉬운 부분이 바로 유니온이라고 생각합니다.
마흔여섯 가지 캐릭터를 제대로 맛보기 위해서는 오 차 전직을 하는 이백 레벨 이후가 중요한데 이백 레벨 이전까지는 같은 사냥터와 육성 루트를 반복해야 하니 재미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나마 운영진이 유니온 육성의 허들을 낮추며 익성비와 다양한 육성 이벤트를 풀고 있지만 그럼에도 똑같은 행위를 반복한다는 것 자체에 저도 재미를 느끼기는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시간 대비 속도가 빠른 유니온 육천 레벨까지는 빠르게 찍는 것이 좋지만 효율이 급격하게 떨어지는 팔천 레벨까지는 최대한 이벤트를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메이플스토리 리부트 방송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궁금합니다. 사실 방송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정말 단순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삼월 본격적으로 아크를 이백팔십오 레벨까지 육성하기로 마음먹고 사냥을 하려고 하는데 외부 컨텐츠에 기생하며 지루하게 사냥하는 것보다 방송을 키고 사냥하면 그나마 덜 지루하지 않을까 해서 시작한 것이 방송이었습니다. 당연히 방송 초반에는 사냥이 구 알, 보스가 일 알이었던 죽어가는 컨셉의 방송이었기에 목표 달성 이후 방송을 계속할 생각이라면 사냥 방송은 절대 하면 안 되겠다고 생각하게 되었고, 높은 레벨의 유니온과 리부트 경험을 강점으로 활용해 템진단과 같은 컨텐츠를 병행하며 리부트 선생님, 리부트 교수님이라는 타이틀을 얻어 방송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원하는 칠흑 완제품 받기 대 햄군님만 바라보는 일편단심 조녀녀랑 연애하기. 저는 당당하게 원하는 칠흑 완제품을 받고 싶습니다. 저만 바라보는 일편단심 조녀녀는 생각보다 금방 질릴 수 있거든요. 하지만 칠흑 완제품은 반대로 제가 매일 바라보더라도 질리지 않을 자신이 있습니다. 리부트 주보캐는 어떤 직업이 제일 좋은가요? 쇼케이스에 발표되는 내용에 따라 하이퍼버닝 직업 추천 영상을 제작할 예정입니다. 그 전에 주보캐를 만들고 싶다면 시그너스 직업군과 모험가 직업군을 추천드립니다. 유튜브를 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과 그걸 극복해낸 방법이 궁금합니다. 사실 이 질문은 무조건 한번 나오겠다 생각하고 준비해놨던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엠비티아이가 아이엔티제이다 보니 영상을 만들 때 쓸데없는 결벽증이 있어 최대한 깨끗한 영상을 만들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그러다 보니 영상을 만들 때도 제가 도달하고자 하는 목표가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 편입니다. 문제는 바로 이 과정에서 발생합니다. 제가 한 땀 한 땀 노력해서 만든 영상이 사람들의 선택을 받지 못하고 버려졌을 때, 나보다 퀄리티가 좋지 않은 영상이 똑같은 주제로 알고리즘의 선택을 받고 떡상할 때, 이 두 가지 상황이 한 번에 겹치게 되었을 때가 유튜브에 대한 회의감이 드는 순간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을 극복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쉬웠습니다.
바로 그 사람들도 과거 한때 저와 같은 고민을 하며 성장한 사람들일 거라는 확신이었죠. 그래서 지금 이 모든 과정은 제 채널이 성장하는 데 필요한 성장통이고 이 힘든 과정을 극복해야 한층 더 성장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니 오히려 제가 앞으로 밀고 나아가야 하는 영상들의 컨셉과 테마에 대해서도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제가 선택한 길이 틀리지 않았다는 것을 바로 여러분들이 증명해주고 계십니다. 리부트하면서 기억에 남는 비틱이 있나요? 사실 저 자신이 비틱 당하는 것에 대해 상당히 무관심한 편이기 때문에 비틱보다는 오히려 압도적인 운의 차이에 굴복한 기억이 더 크게 남는 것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여름부터 저와 함께 리부트를 시작한 길드원이 있었는데 당시 시작은 동일선상에서 서로 최선을 다하며 노력하고 있었지만 어느 순간부터 압도적인 운과 노력의 가호를 받으며 앞으로 치고 나갔고 현재는 어엿한 선발대가 되어 에테르넬 장비를 맞추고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엄청난 운의 차이로 인해 좌절도 하고 약간의 억울함도 있었지만 오히려 메린이 시절 맛본 압도적인 운의 차이였기에 그 차이에 굴복하고 그 이후부터는 타인의 성장과 나의 성장은 무관하다고 생각하며 게임을 즐기게 되었습니다. 시간을 되돌려 메이플 시작할 때로 돌아간다면 다시 시작하실 건가요? 제가 초등학교 삼, 사학년일 때 메이플 스토리가 처음으로 등장했는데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하게 된 것은 초등학교 오 학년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약 이십 년이 지난 지금 저는 성인이 되어 스물아홉 살이라는 나이에 메이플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돌아간다고 하더라도 저는 후회 없이 메이플 스토리를 선택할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호기심으로 시작했던 게임이 이제는 제 삶의 일부분이 되었으니까요. 그리고 메이플을 마지막으로 다른 게임은 하고 싶지 않습니다. 뭔가 유년기 시절을 함께했던 게임으로 시작과 끝을 맞이하는 것이 아름다울 것 같아요. 대학 시절 작품 보여주실 수 있나요? 퀄리티가 좋지 않아 차마 보여드릴 수가 없습니다. 템진단 편집 영상이나 쇼츠는 안 올려주시나요? 템진단을 하다 보면 정말 다양한 영상 소스가 나온다는 사실을 잘 알고는 있지만 제가 라이브 방송을 편집해 영상으로 만드는 것에 매우 취약하답니다. 그리고 제 유튜브 채널을 보시면 라이브 영상을 소스로 활용해서 만드는 영상들보다 제가 별도로 영상 원고를 작성해 제작하는 편집 영상이 더 많습니다. 하지만 라이브 영상을 편집해 영상을 만드는 것도 앞으로 제가 도전해야 하는 목표이기에 신중하게 고민해보고 조언을 받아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과 가장 기뻤던 순간이 언제였나요? 저는 작년 봄에 방송을 시작할 때 시청자가 왕이라는 생각으로 임했는데요. 그러다 보니 방송을 하며 힘들고 기뻤던 순간은 전부 시청자분들이 만들어주신 것 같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시청자분들과의 소통이 없던 나자캠 시절의 방송이었고, 시청자는 적고 채팅은 올라오지 않으니 씨씨티비 느낌이어서 심리적으로 많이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구독자가 늘어나고 점차 방송에 유입 시청자분들이 늘어남에 따라 방송 채팅이 활발해지고 채팅을 읽다가 다른 채팅으로 넘어가는 경지에 이르니 요즘은 방송하는 하루하루가 행복하고 기쁜 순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다른 게임을 메이플만큼 열정적으로 해보셨던 적이 있으신가요? 메이플을 시작하기 전 약 이 년 가까이 디아블로 삼을 했는데 매 시즌이 열리면 랭커까지 올라갈 정도로 혼신의 힘을 다할 정도로 진심이었고 디아블로에서의 장비 파밍이 메이플에서의 제획과 비슷한 개념이기에 아마 그 시절의 정신력이 리부트를 지금까지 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롤은 진짜 못합니다. 게임할 때 쉴 때 듣는 제이팝이 있으신가요? 제이팝이 워낙 독특하고 가수별로 스타일이 다양해서 극도로 개인 취향이긴 하지만 제가 잘 듣고 좋아하는 가수의 노래를 몇 가지 알려드리면 유우리의 베텔기우스, 셔터, 레오, 요아소비의 밤을 달리다, 러브레터, 아이돌, 오피셜 히게 단디즘의 믹스드넛, 프리텐더, 우버월드의 퀄리아, 터치 오프. 이 외에도 정말 좋은 노래들이 많은데 제 시청자분이 주기적으로 업데이트해주고 계신 제이팝 플레이리스트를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한 번씩 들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칠흑 이십일 성 누르고 싶으신가요? 누르는 순간 이십이 성을 가도 문제이고 가지 않아도 문제이기 때문에 누르고 싶다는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여명이나 칠흑 상관없이 제일 처음 본 아이템은 무엇인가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새해 첫 선물로 받은 스우의 Lose Control Machine 마크가 첫 아이템이었네요. 생각해보면 스우라는 보스가 리부트에서 가장 먼저 도전하게 되는 첫 하드보스이고 그 하드보스가 준 아이템이 첫 번째 칠흑 아이템이라는 점에서 의미 있는 것 같습니다. 일 년이 지난 현재 스우가 준 아이템은 이십일 성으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내가 리부트하길 잘했다고 느꼈을 때가 있었나요? 저는 어떻게 보면 정말 극한의 게임은 게임으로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리부트 역시도 회수 없이 게임을 게임으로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서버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중간에 모종의 거래를 통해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루트가 있지만 저는 그런 지름길이 아닌 순수하게 성장하는 엠엠오알피지의 장점을 가진 리부트에서 점진적으로 성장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리부트를 선택하길 잘한 것 같습니다. 메이플을 하며 가장 메자 타임이 강했던 시기와 접고 싶었던 적은 언제였나요? 가장 메자 타임이 강했던 시기는 아케인 쉐이드 이십이 성 강화를 앞두고 길드 디스코드 방송을 키고 이십일 성을 한 부위씩 눌렀는데 전부 다 터진 날이었습니다. 메자 타임이 너무 강했던 이유는 당일 저와 함께 도전했던 다른 분은 한 번에 올라갔고 유독 저만 한 번에 터지거나 몇 번 눌러보지도 못하고 터졌기 때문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게임을 접고 싶었던 시기는 이천이십 년 사월이었습니다. 당시 이백칠십오 레벨 육성을 마친 패스파인더로 시드를 했지만 별다른 수확이 없었고 본격적으로 광부 캐릭터인 섀도우를 키우기 위해 전재산을 투자했는데 사백억 메소를 사용하는 동안 루타비스 한 부위가 이십일 성을 가지 않아 너무 서러워서 메이플을 실제로 약 한 달 정도 쉬었던 공백기가 있습니다. 계속 쉬려고 했지만 당시 여름 업데이트인 어웨이크 이벤트에서 리부트 최초로 페어리 하트를 판매한다는 이야기가 길드 디스코드 방에 올라왔고 머리가 봉합되기 직전에 저는 다시 머리가 깨져 복귀하게 되었습니다. 햄군이라는 이름의 유래가 어떻게 되나요? 이천십구 년도 메이플 스토리를 처음 시작했을 때 길드원분들이 메이플은 캐릭터를 엄청 많이 키워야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자신의 아이덴티티를 담은 키워드를 정해 닉네임을 돌렸어야 한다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키워드를 사용할지 고민했고 가장 눈앞에 보인 대상이 당시 키우고 있던 골든 햄스터였기에 앞으로 모든 닉네임에 햄찌라는 닉네임을 넣어야겠다고 생각했고 그 결과 제 캐릭터들은 무슨 무슨 햄찌라는 닉네임으로 도배되었습니다. 그렇게 약 몇 개월이 흘러 키우고 있던 패스파인더의 닉네임이 백발백중 햄찌였는데 사람들이 저를 백발님, 햄찌님과 같이 닉네임의 앞뒤를 잘라 부르곤 해서 닉네임을 바꿔서 지금의 패스파인더 닉네임인 햄스터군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근데도 저를 햄스터군님, 햄군님, 햄스님, 터군님과 같이 부르고 싶은 대로 부르는 사람이 많아 그때부터 육성하기로 결정한 아크의 닉네임을 햄군님으로 고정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첫 번째 큐 앤 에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아마 다음 큐 앤 에이 영상이 또 언제일지 모르겠지만 다음 영상을 만들 때에는 또 어떤 새로운 질문들이 나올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햄군 유튜브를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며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